오늘은 윤조병 작가의 농토 남자 대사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은 당일대사 연습용입니다. 자유연기는 반드시 희곡을 읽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화면을 캡처하신 후에 연습하시면 됩니다. 농토 1막 덕근 첫 번째 대사입니다. 덕근과 상만과 돌쇠, 그리고 그들이 어르신이라고 부르는 마을 어른은 모두 65살의 동갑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른 혹은 어르신이라고 높여 부릅니다. 특히 돌쇠는 마치 주인을 대하는 종과 같은 태도를 보입니다. 그렇게까지 깍듯해야 하는 이유가 궁금하기만 한데 덕근의 대화를 통해 그 배경을 듣게 됩니다. 농토 1막 큰어른 대사입니다. 장면은 잠시 과거로 돌아갑니다. 돌쇠는 그의 아버지 한세가 되고 어른 또한 그의 아버지 큰어른이 됩니다. 일본 순사복을 벗어들고 허겁지겁 나와선 큰어른은 한세에게 애절하게 도움을 청합니다. 이 장면이 특별하고 재밌는 것은 사이의 전과 후가 180도 달라지는 큰어른의 태도에서 비롯될 것입니다. 농토 1막 덕근 두 번째 대사입니다. 덕근의 돌쇠에 대한 이야기는 첫 머슴이 된 조부에서 대를 이어 일제시대의 수모를 겪은 부친, 그리고 6.25를 겪으며 머슴의 대를 이어온 돌쇠의 이야기까지 전개됩니다. 지금의 상황으로는 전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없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지만 역사적 사실에 기반을 두었다는 점에서 비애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농토 1막 덕근 세 번째 대사입니다. 덕근의 말에 따르면 3대에 걸쳐 돌산을 캐내어 돌밭을 만들었으며 그 기나긴 고생 끝에 이제 겨우 논농사를 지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고생의 결과물을 마을 어른에게 대항 없이 빼앗길 수 있다는 불안은 돌쇠와 그의 며느리 점순네를 불안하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마을 사람 모두 그런 상황에 붕괴합니다. 농토 2막 덕근 대사입니다. 2막 어스름한 저녁, 옥돌래, 덕근, 갑석, 진모는 저마다의 일거리를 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진모의 묘속 시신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하여 돌쇠의 손주인 점순이와 창렬이에 대한 이야기까지 전개됩니다. 이제는 돌쇠의 아들 울배에 대한 이야기까지 우리는 덕근의 대사들을 통해 돌쇠 집안의 내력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농토 2막 진모 대사입니다. 진모는 돌쇠, 덕근, 상만보다는 몇 살 아래인 50살쯤의 농부입니다. 돈이 급하게 필요하여 일거리가 필요한 일수가 진모를 찾아온 것과 같이 진모는 이 마을에서 농사일이며 그 밖의 일들에 대한 일자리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인물로 보입니다. 일수는 어떤 이유에선지 이 까탈스러운 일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그러는 이유는 이후에 알 수 있겠죠.
농토 2막 돌쇠 대사입니다. 지금부터 서둘러야 한다는 돌쇠의 한마디에 저마다 주고받으며 농사의 부질없음에 대해 토로합니다. 묵묵히 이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돌쇠는 마을 청년 일수가 던진 농사는 실패를 하면 실패하는 대로 풍작하면 또 값이 떨어져서 소용없다는 말 끝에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버럭 큰 소리로 화를 냅니다. 농토 2막 일수 대사입니다. 일수는 이 마을에서 가장 젊은 마을 청년으로 등장합니다. 그는 다리를 저는 장애를 지니고 있지만 젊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혈기를 일수 또한 갖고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에 눈을 뜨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에게 큰소리치기만 하는 돌쇠를 향해 자신의 혈기를 드러냅니다. 모든 것을 쏟아내고 다리를 절며 넘어질 듯 뛰어가는 일수의 모습을 관객들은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게 될까요? 농토 3막 1장 일수 첫 번째 대사입니다. 3막이 시작되면 실성한 점순이가 들마루에 엎드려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20살 안팎의 그녀는 두 다리를 위로 흔들어서 짧은 통치마 밖으로 하얀 다리가 드러납니다. 일수는 점순이에게 알파벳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일수는 점순이를 사랑하지만 본정신을 잃은 점순이의 마음을 알 수는 없습니다. 농토 3막 1장 일수 두 번째 대사입니다. 일수가 점순이에게 알파벳 Y를 좀 더 쉽게 가르쳐주기 위해 지게 작대기를 보이며 설명합니다. 그러자 점순이는 꼬리가 긴 Y를 쓰게 되고 이에 일수가 Y는 꼬리가 짧아야 한다고 하자 점순이는 일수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할아버지 돌쇠의 지게 작대기를 Y 모양으로 짧게 자릅니다. 이 대사를 통해 일수에게 왜 그토록 일자리가 급하게 필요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농토 3막 2장 상만 대사입니다. 점순이는 늘 그렇듯이 호미를 들고 돌산에 올라갔다가 터진 난포에 의해 죽음을 맞게 되었습니다. 점순이를 땅에 묻고 돌아온 사람들의 적막감이 채 사라지기도 전에 상만이의 이 대사를 통해 그들은 큰 충격에 빠져 말을 잇지 못합니다. 첫째는 점순이 죽음의 원인을 알게 된 충격이요. 둘째는 마을을 떠날 때가 눈앞에 닥쳤다는 절박한 현실감 때문입니다. 농토 3막 2장 돌쇠 대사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충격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일수가 헐레벌떡 뛰어들어와 전해준 소식은 댐에 수문이 꽂혔다는 것입니다. 댐에 수문이 꽂혔다는 것은 지금 곧 이 마을이 물에 잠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두 망연자실하고 점순네와 옥돌레는 집안으로 뛰어들어가 무엇이라도 손에 잡히는 대로 들고 나옵니다. 충격을 받은 것은 돌쇠도 마찬가지지만 이 와중에도 농사만 생각합니다. 이 대사는 이곳을 떠나는 일수를 향한 돌쇠의 대사입니다.
네, 지금까지 농토 남자대사 모음이었습니다. 영상 추천이 있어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되었는데 너무 늦게 올리게 되었네요. 추천해 주신 분께 좀 미안한 생각이 듭니다. 무대와 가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